당신을 위한 나의 기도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당신을 기억하지 않는 기도를 하느님께 바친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는 수년간 계속하여 왔고 영원히 그렇게 할 것입니다. 나는 매일 미사 성제를 통해 하느님께 기도를 봉헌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오 성인은 당신께 기도를 부탁한 영적 자녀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셨고 특별히 미사 성제 거행 중에 그 사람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비오 신부님의 미사는 거의 3시간 동안 지속되었던 것입니다. 3시간이 필요했던 것은 매일 새벽 4시에 미사를 시작하셔서 성체와 성혈이 축성되는 순간에 당신께 기도를 부탁한 모든 영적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비오 신부님께서는 영적 자녀들 가운데 맨 마지막 사람이 천국에 들어올 때까지 필요한 모든 기도를 계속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미 그분의 영적 자녀들인 만큼 비오 신부님의 기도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행복하게 마음 든든히 살아가기로 합시다.